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고양이는 아마 처음 보실 텐데요. 어, 이름은 란이라고 그러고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 일 새벽이니까 이십사 일 사이에 어, 구조한 아이입니다. 어, 오른쪽에 보시면 약간 침이 묻어있는데 지금 상태는 어, 구내염이라서 치료하고서 나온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이십사 일 날 수술받고 구내염 치료 수술받고 어, 저녁 늦게 끝났기 때문에 이제 데려오지 못하고 다음날 이십오 일 날 데리고 와서 지금 집에 같이 있습니다. 어, 귀 보시면은 왼쪽에 커팅 많이 되어 있듯이 중성화 되어 있고 카오스 삼색이니까 당연히 암컷이고요. 어, 나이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한 삼, 사 년 된 것 같아 보입니다. 길에서 만난 지 한 이, 삼 년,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어, 일 년에, 일 년에 한, 음, 그 자주 만나는 고양이는 아니고 일 년에 한 대여섯 번씩 만나는 고양이입니다. 근데, 어, 그냥 먼, 먼 발치에서만 밥, 밥 주러 가면 먼 발치에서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가, 어, 작년부터 이렇게 밥도 안 먹고 그냥 그 시름시름 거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어, 잘못됐나 싶어갖고 팽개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가보니까 한 달 정도 전에 가보니까 살아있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막 졸졸졸 따라오는데, 어, 날도 춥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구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치료해 주려고, 어, 구조를 하게 됐습니다. 뭐 대충 보면 구내염 같아 보이시죠? 그래서, 어, 왼쪽에 침이 있는데 이제 수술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수술하자마자 저녁부터 밥을 먹었다고 그러고 아침에도 먹었고 집에서는 지금 하루에 세 끼 정도, 어, 캔이랑 그 사료 이것저것 섞어갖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발치는 전발치인데 이제, 어, 송곳니는 놔두고 전발치 했고요. 어, 기본적인 발치는 됐으니까 하고 가격은 목동에, 그러니까 서울 목동에 있는 한인동물병원에서, 어, 전부 다 해갖고 칠십오만 원 줬습니다. 만져도, 어, 착하죠. 원래 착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집냥이었다가 이렇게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어, 만져도 잘 됩니다. 그렇게 치료가 잘 되는 거죠. 만질 수가 있으면 치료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약도 먹을 수도 있고 주사도 맞을 수 있고 병원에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꾸 나와서 응성을 부립니다. 음, 이름은 외자로 해서 란이라고 그랬고, 어, 굉장히 작습니다. 몸무게가 삼 점 이사 킬로그램, 그러니까 삼 킬로그램 조금 초반 되는 고양이고요. 어, 영상 찍을 때 음성까지 다 찍었는데 음성이 날아가갖고, 어, 음성만 또 따로 더빙해갖고 만들고는 있습니다.
구조할까 말까 구조할까 말까 하다가 어, 그냥 막 졸졸졸졸 따라오더라고요. 어, 우리 동네에 있는 고양이도 아니고 남의 동네에 있는 건데 어, 한 시간 반 걸립니다. 왔다 갔다 한 시간 사십 분. 그러니까 오십 분 걸어가서 잡아왔거든요. 어, 뽀뽀, 우리 뽀뽀가 있던 곳, 슈슈가 있던 곳에서 데리고 왔습니다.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는데 날도 춥고 그러니까 이제 보통 겨울에 많이 데리고 옵니다. 추우니까 이제 불쌍해갖고, 그리고 이제 아픈 애들 큰맘 먹고 또 하나 데리고 왔죠. 좋으니까 이제 방바닥에서 이제 등도 비비고 그러는데, 어, 또 한 가지 문제는 구내염만 있는 게 아니라 털도 상당히 부실합니다. 이제 잘 못 먹어서 영양도 안 좋아서 그럴 텐데, 어, 털도 상당히 안 좋고 그래서, 어, 많이 빠져 있어 갖고 ringworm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곰팡이죠, 곰팡이. 어, ringworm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ringworm이 아니면은, 음, 피부병, 피부염일 수도 있어서 일단, 음, 그 곰팡이 배양 검사도 의뢰해놨습니다. 보통 곰팡이 배양 검사는 그 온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 여름에는 좀 빨리 나오고요, 결과가. 겨울 같은 데는 좀 더, 더 늦게 돼서 좀 늦게 나옵니다. 보통 일, 평균 일주일 잡는데 여름에는 뭐 삼, 사일에도 나오고, 어, 겨울에는 십 일 이상도 걸리기도 합니다. 그게 이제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곰팡이도 온도가 높아야지 배양이 잘 되니까, 그래서 검사 맡긴 것도 그러고, 좀 늦게 되는 경우에는 한 달 뒤에도 이제 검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곰-, 곰팡이가 아니라고 그랬다가 한 달 정도 지나서 곰팡이에요 그렇게 나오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래서 어, 털도 많이 빠져 있어서 곰팡이 배양 검사도 했습니다. 구내염 수술했기 때문에 이제 지금 항생제 하루에 두 번씩 타다 먹고 있고요. 어, 아마 그 이 주 항생제 컨베니는 아마 안, 안 맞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영수증으로 받은 게 아니라 그냥 구두로다가 토, 토탈 얼마예요 해서 받-, 받아버렸기 때문에, 음, 상세 항목은 잘 모르겠고, 어, 혈액 검사하고 해서 토탈 오십, 칠십오만 원 들어서 입금해 줬습니다. 일단 집에 오면 우리는 일단 격리하고 한 이 주 정도 격리해야 되니까 격리했고, 어, 다행히 귀진드기 검사했는데 귀진드기는 없고요. 어, 그 구충은 그 파나쿠어, 이제 옴니쿠어 가루 산으로다가 삼 일 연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일 연속했고 길에서 대-, 했는데 이제, 아, 요게 혈액 검사지입니다. 이름을 란이라고 적고요. 에이지는 옆에 란이라고 적어 있고, 더블유비씨라는 게 이제 white blood 이십육 점 일인데 높죠. 왜냐하면 구내염이 있으니까, 어, 몸에 염증이 있으면 더블유비씨, 그러니까 백혈구 수치입니다. White blood, 백혈구, 백, 백혈구 수치가 높아지거든요. 어, 뒤쪽에는 이제, 어, 간이라든지 신장에 대한 수치, 비유엔, 씨알이에이, 크레아틴, 어, 번은 좀 낮죠. 먹지 못했으니까 번은 좀 낮고 크레아틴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신장 수치는 좋으니까 당연히 수술할 수 있죠. 어, 두 개, 비유엔과 크레아틴, 씨알이에이 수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신장 수치인데, 어, 마취를 가능한 수치가 되고요. 에이엘티, 에이엘피, 지지티는 간 수치인데, 어, 상당히 좋습니다. 정상 수치에 들어와 있고요. 근데 이제 리파, 알, 엘아이피에이는 리파, 에이엠아이는 아밀라제, 그러니까 리파제하고 아밀라제, 그러니까 효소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지방 그리고 그 탄수화물에 대한 수치가 좀 높습니다. 그거는, 어, 약간 그냥 뭐 높다고 표현만 하는데, 어, 뭐 정, 이 정도 정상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일단은 그 효소, 그러니까 소화제하고 우루사정을 같이 좀 먹이고 있습니다. 췌장 쪽이니까. 다시 또 고양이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일단 밥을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캔에다가, 어, 약간의 그 건사를 좀 넣습니다. 캣츠맘사도 넣었고 캔에다가, 어, 잘 먹습니다. 길에 있을 때는 전혀 안 먹었거든요. 츄르도 안 먹고, 어, 캔도 안 먹고 뭐 건사를 일절 안 먹었는데 못 먹었죠. 아프니까. 그런데 집에 와서는 아주 잘 먹고, 어, 수술 끝나고부터 이렇게 잘 먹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항생제도 넣어 섞어주지만은, 어, 염증이 당연히 있을 거니까 피이에이에서 천연 항생, 천연 진통제 하나 넣어주고 있고요. 구내염에 좋은 것들 이제 뭐, 어, 베타시토스테롤, 그리고 몸을 좋게 해줘야 되니까 면역에 좋게 해주는 락토페린, 어, 구내염에도 좋고 면역에도 좋고 다 ringworm에도 좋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넣어주고 있고요. 어, 엠에스엠도 염증에 좋고 간에도 좋으니까 엠에스엠도 좀 뿌려주고 타우린도 좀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란한테 줄 밥을, 어, 영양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ringworm에 있을 때도 락토페린 같은 거 먹이시면 되고, 아, 그리고 응가가 좀 잘, 응가를 좀 잘 안 하는 것 같아 갖고 차전자피를 넣어줬는데, 음, 이제는 하루에 한 번씩 응가를 보기, 봅니다. 처음에는 응가를 좀 안 해서 삼 일 동안 응가를 안 했는데 지금 발, 왼쪽에 발 보이시죠? 밥 빨리 달라고. 응가를 안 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음, 삼 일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응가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우리는 항상 차전자피를 조금씩 섞어주니까, 왜냐면은 이 사료에 뭐 식이섬유가 얼마나 있겠고 좋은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차전자피, 그러니까 식이섬, 차전자피가 식이섬유거든요. 장내 환경도 좋게 하고 이제 응가를 만드는 원료가 되니까, 음, 조금씩 섞어주고 있습니다. 한 티스푼, 그러니까 한 티스푼 정도 섞어주고 있고, 어, 이건 아연이, 아연이거든요. 아연. 아연 십분의 일 정도 넣어줬습니다. 아연이 면역에 중요하고 또 관절에도 좋고 모든 면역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구내염 고양이가 열 마리가 있다가 다 죽어버리고 이제 반토막 나서 다섯 마리 있는데 다시 또 한 마리가 늘었네요. 어, 보통 이렇게 고양이 한 마리 구조하게 되면은 주로 이제 겨울에 하게 되고 아프니까 데리고 왔겠죠. 돈백 깨져야 됩니다. 최소 돈백 깨지는 건, 어, 왼쪽에 있는 것도 곰, 곰달래. 지금 세 마리 보인 고양이 다 구내염 고양이들입니다. 앞에 슈슈, 슈슈도 구내염. 왜냐면 지금 약, 약밥 타고 있는데 냄새가 나니까 얻어 먹으려고 왔습니다. 눈이 좀 지금 밥밥, 밥빨이 달라고 그러면서 치, 어, 날름날름 그러죠. 케이지가 좀 약간 작은 감이 있는데 하여튼 여기다 집어넣어 놓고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어, 합사하면서 이미 대면식은 다 가졌는데, 어, 캔디가 제일 관심을 많이 보입니다. 가서 찝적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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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어, 몇 번 찝적대다 이제 뭐 관심 흥미를 잃었어요. 솔직히 처음에 몇 번 찝적찝적 계속 대다가 계속 밥 빨리 달라고 그러는데, 어, 지금 이것저것 섞고 있는 거고 준비 중에 있고요. 이제, 어, 라, 란한테 급, 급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내염 치료만 해주면 이렇게 밥은 잘 먹고, 어, 다른 보조제 안 주더라도 밥을 먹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보조제를 줘야 되만 먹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는데 가능하면 보조제를 적당히 계속해서 꾸준히 주는 게 주-, 중요합니다. 어, 수술하고 나서 그냥 밥을 잘 먹더라도 보조제가 다 몸에 좋은 거기 때문에, 어, 슈슈 같은 케이스 이제 다시 한번, 어, 이천이십 년 맞이해서 슈슈 특집으로 다시 할 건데요. 어, 살아있는 동안에 이제 다시 또 해야 돼. 여러분하고 이제 임상 자료들 같이 공유하려고, 어, 몇, 몇 달 전부터 생각했는데, 어, 지금 바쁘다 보니까 못했군요. 그러다 보니까 피터가 그냥 죽어버렸는데요. 슈슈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해드리고, 곰달래 슈슈입니다. 슈슈. 어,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고-, 좋아합니다. 한, 한국 건데, 어, 회원님이 보내주셨거든요. 세모고 회원님이 보내주신 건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캔도 또 어떤 거는 또 줘도 안 처먹고 어떤 거는 잘 먹어갖고 또 고양이마다 입, 입이 다 다르니까 전체적으로 잘 먹는 게 있고 또 어떤, 어떤 놈은 또 이거 안 처먹고 저건 처먹고 그래갖고 아주 머리 아프지만 그래도 요거는 다 먹더라고요. 지금 다 캔 냄새 맡고 왔는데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다 구내염 고양이고 왼쪽에 있는 애들은 다 평균 열, 열두 살 이상입니다. 효슈가 열, 열여섯 살이 제일 많고요. 곰달래도 열두 살이고 오른쪽에 삼, 저기 삼색이도 열한 살, 열두 살 됐습니다. 다리가 하나 없습니다. 다리가 하나 없어. 십, 십여 년 전에 다리, 다리를 잘라버렸거든요. 작살이 나버려갖고 그때 구조되었을 때.
그리고 왼쪽에 두 마리는 만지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 먹이는 거 좀 제한적이고 치료가 제한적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란 혹시 또 입양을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어, 좋은 가족을 좀 만나게 해주고 싶습니다. 어, 고양이들 좀 있는 집이면 좋겠고요. 어, 보니까 고양이들끼리 다 친하기 때문에, 어, 고양이가 없는 집보다는 고양이가 한 여러 마리, 그러니까 많다고 해서 막 우리처럼 많은 것보다는 한 서너 마리 정도 있는 집, 뭐 대여섯 마리 정도 있는 집이 좋습니다. 같이 모여 있거든요. 서너 마리씩. 그래서 없는 집보다는 고양이가 있는 집들이 다 괜찮고, 어, 작아갖고 밖에서는 이제 다른 고양이들이 다 경쟁자고 그래서 맨날 도망다니고 숨어다니고 얻어맞고 그랬는데, 어, 집에 안에서는 그냥 어차피 경쟁할 필요가 없거든요. 다 밥이 배식이 되니까, 어, 그러니까 다 친하게 지내더라고요. 이게 사회, 사회주의가 이제 좋은 겁니다. 고양이 세계에서는 경쟁이 아니라 무조건 배급이 나오니까 싸우지 않고 다, 물론 훔쳐먹는 고양이도 있긴 한데요. 큰 맘 먹고 이제 어, 그냥 한 달 만에 또 데리고 왔습니다. 길에서. 그래서, 어, 란 입양 원하시는 분들은 혹시 모르시니까, 어, 세모고 네이버 카페에다가 좀 올려, 저기, 자, 어, 입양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얘기해 주시면은, 어, 입양 절차를 밟아갖고 좋은 가족을 만나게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좀 고양이 구내염에 대한 치료라든지 고양이에 대한 지식이 좀 있으셔야 되고요. 어, 한 마리, 두 마리 있는 것도 좋지만 여러 마리 있는 집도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친구들 사귀는 게 좋으니까요. 그리고 만질 수도 있고 착합니다. 그래서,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영상이 또 끊어져, 그러니까 지금 음성을 덤비다 보니까 영상이 또 끊어져 버렸는데요. 어, 그래서, 어, 구내염 저기 치료 다 되고, 어, 피부병 다 치료되고 나면은, 어, 접종 다 해갖고, 어, 좋은 가족을 만나게 해줄 테니까, 어, 원하시는 집사님들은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에다가 좀, 음, 입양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양이 구내염 영상 그리고 새로운 가족으로 들어온 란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